네, 저쪽으로 가야 되고요. 네.
아, 여기 MC 석이.
아, 왜냐면 저는 정말 그 세 분이 대단한 게 아까 우리 민규 씨가 얘기했듯이 고우림, 두훈 씨가 얘기했듯이 고우림 씨가 11월 20일 오늘 보도자료가 나갔죠. 간단하게 이제 설명드리고 세 분이 전격 무대를 양보해 주셨대요. 이제 단독 무대를. <laughs> 맞습니까, 민규 씨?
아, 진짜 큰맘 먹고 양보했어요, 저는. 아, 저는 무대 욕심이 굉장히 많아가지고, 사실 제 솔로곡 할까 하다가, 아, 양보가 아니라 사실은 감사한 거죠, 우리 우림 씨한테.
<laughs> 네네네. 그렇죠, 그렇죠. 아, 우리 형우 씨, 우리 군 입대를 앞둔 우리 고우림 씨에게 영상 편지 한번 부탁을 드릴까요?
예.
네.
우리가 1년 반 국방의 시기는 굉장히 느리다더라. 우리는 금방 갈 거야. <laughs> 화이팅!
아, 화이팅 하는구나. 우리 두훈 씨도 우리 우림 씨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. 네.
네. 우림아, 다 갔다 오는 거니까 잘 갔다 오고 건강히만 돌아와 다오.
네.
사랑한다.
네, 근데 막 두 분이 말씀하실 때마다 유독 좀 아쉬워하는 게 아니고 너무 이렇게 행복하게 이렇게 말씀하셔갖고 저도 우리 민규 씨도 우림 씨에게 영상 편지 한번. 네. 그렇죠, 그렇죠. <laughs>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네.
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우림아, 정말 언제나 넌 최고의 베이스고, 언제나 우리의 베이스는 너 하나야!
맞습니다. 그리고 저는 오늘 또 이 2023년 9월 26일 인천과 함께하는 게 또 소스라치게 놀란 게, 물론 저도 이제 슈퍼니까 네 분이 데뷔한 게 18년 3월 14일이지만 처음 포레스텔라가 결성된 날이 언제인지 아세요? 2017년 9월 26일, 바로 6년 전 오늘입니다.
아, 어, 맞네.
네, 그 팬텀싱어 우승은 물론 11월에 우승을 했지만 처음